레알, 뮌헨, 리버풀이 다 원하는 감독. 선수 때도 그 팀들에서 다 뛰었고 챔스 우승, 유로 우승, 월드컵 우승 다 했어요. 대지를 가르는 롱패스는 은퇴한 지 칠 년이 지난 지금도 회자될 정도입니다. 맨날 뮌헨만 우승하는 리그에서 지금 뮌헨을 제치고 압도적인 일 위, 게다가 무패. 수비하느라 바빠야 할 윙백들이 거의 열 골씩 넣는 신박한 팀을 만든 거죠. 심지어 잘생겼어요. 이 인물 안 궁금해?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축구 감독 누굴까요? 축구는 워낙 자칭 타칭 전문가가 많아서 의견이 엇갈릴 것 같지만 신기하게도 최근 분위기는 단 한 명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. 바로 독일 분데스리가 레버쿠젠을 이끄는 사비 알론소인데요. 분데스리가 하면 무려 지난 십일 년 동안 바이에른 뮌헨만 우승해서 일 년 내내 열여덟 팀이 치고받고 싸우다가 결국 그냥 뮌헨이 우승하는 리그라는 말까지 있는데요. 최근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. 이십오 라운드까지 치렀으니까 올 시즌 사분의 삼 가까이 끝났는데 뮌헨이 이 위, 그것도 일 위랑 승점이 크게 벌어졌습니다. 뮌헨을 제친 일 위가 바로 레버쿠젠입니다. 심지어 이 팀 올 시즌 모든 대회 통틀어 한 번도 안 졌는데요. 레버쿠젠은 우리한테는 굉장히 친숙합니다. 레전드 차범근이 여섯 시즌이나 뛰었고 손흥민도 토트넘 오기 전에 두 시즌 뛰었죠. 또 일 군은 아니지만 황선홍 현 대표팀 임시감독, 차두리 전 국가대표 코치도 레버쿠젠을 거쳤습니다. 아스피린으로 친숙한 바이엘 기업이 운영하는 팀이기도 하고요. 그런데 이런 명성과는 달리 분데스리가에서는 우승한 적이 없습니다. 단 한 번도요. 이 위는 다섯 번이나 하고요. 삼 위도 여섯 번 한 제법 강팀인데 유독 우승컵과는 거리가 멀었죠. 그래서 독일 축구팬들 사이에서 절대 우승 못한다는 뜻의 네버쿠젠, 결국 또 진다 이런 뜻으로 레버루젠으로 조롱받기도 합니다. 그런 레버쿠젠이 지난 시즌 도중 사비 알론소를 감독으로 선임합니다. 알론소의 첫 일 군 감독 데뷔였는데요. 알론소가 누구냐? 오랜 축구 팬들에겐 감독보다는 선수로 강한 인상을 남겼죠. 일단 잘생겼습니다. 축구도 얼굴만큼 잘했어요. 굳이 단점이 있다면 좀 느렸는데 스피드를 보완하고도 남을 만큼 킥력이 좋고 패스 정확도가 높았습니다. 스페인 대표팀에서도 페널티킥을 자주 전담했고요. 특히 전매 특허인 대지를 가르는 롱패스는 은퇴한 지 칠 년이 지난 지금도 회자될 정도입니다. 스페인 대표팀 소속으로 유로 이 연패에 이천십 년 월드컵까지 제패했는데 당시 스페인 미들진은 가히 역대 최강급이었거든요. 사비, 이니에스타, 부스케스, 다비드 실바, 파브레가스, 후안 마타 이런 어마어마한 선수들 사이에서도 주전 미드필더로 월드컵 전 경기에 선발 출전했습니다. 클럽 경력도 화려합니다. 한때 이천수가 뛰었죠. 레알 소시에다드를 거쳐서 리버풀, 레알 마드리드, 뮌헨 등 빅클럽에서 활약하면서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을 두 번이나 들어올렸는데요.
이때 리버풀에서는 베니테스, 레알에서는 무리뉴와 안첼로티, 뮌헨에서는 과르디올라라는 역대급 명장들을 만나게 됩니다. 특히 과르디올라와 무리뉴는 사비 알론소가 은퇴 후 좋은 감독이 될 거라고 예언했는데요. 그 예언이 적중한 거죠. 현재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알론소 감독의 레버쿠젠은 현대 축구에서 찾아보기 힘든 삼 사 삼 또는 삼 사 이 일 전술을 주로 쓰고 있는데요. 포메이션만 놓고 보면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히딩크 감독이 썼던 전술 형태와 유사합니다. 다만 조금 더 진화된 모습인데 일단 공격수들이 굉장히 강한 전방 압박을 시도합니다. 공격수가 상대 수비수를 먼저 수비하는 방식으로 상대팀 공격 전개를 차단하는 거죠. 또 공격 시에는 철저히 패스 위주 축구를 하는데요. 한마디로 클롭의 전방 압박과 과르디올라의 빌드업의 장점만 합쳐놓은 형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무엇보다 공격을 전개할 때 한쪽 윙백이 수비로 내려가면서 순간적으로 포백으로 바뀌는데 이때 반대쪽 윙백이 윙포워드 자리까지 치고 올라갑니다. 순식간에 수비수가 공격수로 돌변하는 거죠. 이 전술 덕분에 양쪽 윙백이 공격수보다 더 많은 골을 넣는 신기한 팀이 완성된 겁니다. 신박한 전술로 돌풍을 일으키니까 빅클럽들이 가만두지 않겠죠? 공교롭게도 알론소가 선수 시절 뛰었던 세 팀이 모두 감독 교체를 선언하거나 새 감독을 물색하고 있습니다. 자연스럽게 몸값도 천정부지로 올랐는데요. 최근 뮌헨과 첫 대화를 시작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리버풀과 레알 마드리드도 군침을 흘린다고 하네요. 현 시점 전 세계 축구계에서 가장 핫한 이 인물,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으로 오면 참 좋을 텐데. 뭐 어쨌든 이 정도면 더 안 궁금하죠?